일단 삼겹살집에 가가지고 밥을 먹는데 근데 이때부터 뭔가 이제 심상치 않음을 느꼈지 나는. 아니 얘네들 진짜 아무것도 안 먹네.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얜 진짜 뭘까?
도시진삼아 별풍선 백칠십칠 개 고맙다키.
아, 우와.
럭키야 보고 싶어.
우와, 오.
어, 이렇게 바뀌는구나.
야, 드디어 친구 집 놀러 온 기분 나네.
신기하네. 네 친구는 럭키였어?
뭐?
언니, 언니 오늘 바깥에서 자고 싶어?
아! 여름이네 집 다녀온 후기를 풀어볼까? 일단은 제가 있습니다. 오후 네 시에 여름이 집에서 모이기로 했었습니다. 하지만 저 양도끼는 일을 하다 보니 세 시가 넘어가더군요. 핸드폰을 켜보니 공주들 미안. 차가 어쩌고 저쩌고 이십 분 정도 늦을 것 같아. 나도 일이 안 끝나서 늦을 것 같아. 난 그냥 늦었어. <laughs> 나머지 묵묵부답. 여름이 집에 도착을 했는데 동호스를 들었는데 왠지 모르게 확신이 서지 않는 겁니다. 흠... 또다시 통화를 겁니다. 너희 집 앞이야, 문을 열어줘. 그랬더니 다행히 문을 열었는데 이제 여름이가 있더라고요. 어서와! 하고 이제 열어주더라고. 전기 장판, 큰 전기 장판에 야 하면서 이제 미르가 인사를 해주는데 고양이들이 이렇게 있어. 냐옹. 일곱 시 예약을 했어요. 한 여섯 시 사십에서 사십오 분 정도까지 기다림. 밥을 먹어야 된다, 가야 된다. 배고파! 참고로 이건 저였습니다. 진짜 개 배고파! 밥 먹자! 그리고 이제 또 핸드폰을 보니 여러분 지금 일어났습니다. 다 드시면 연락 주시지요. 이게 거의 한 네다섯 시쯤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한 세네 시쯤엔 재천이가 똑같이 레전드 지금 일어남 했었음. 일단 삼겹살집에 가가지고 밥을 먹는데 밥이 막 은색 이런 공깃밥에다가 담기는 게 아니라 그릇에 한 요만큼 고봉밥으로 담겨져 있더라고, 밥이. 아니 밥이 너무 많은데? 라는 생각을 했어. 왜냐면은 이제 가기 전에 내가 막 배고파! 밥 두 공기도 쌉 가능 막 이렇게 씨부렸었거든요. 근데 이제 밥 공기를 보면서 어? 안 되겠는데?
일 테이블에는 재천이랑 여름이가 있었고 이 테이블에는 우리가 이렇게 셋이서 나눠 먹었어요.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한테 이제 이 인분이 오고 얘네한테 삼 인분이 간 거야. 왜냐면은 쿠우가 늦게 왔기 때문에. 근데 우린 하나 간과하고 있었던 게 있었습니다. 그건 바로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이 상당한 소식가라는 사실을요. 근데 하필이면 삼 인분 테이블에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있네요. 그리고 심지어 이 녀석과 이 녀석은 채소도 먹지 않습니다. 여기에 막 이제 막 야채라든지 뭐 찍어 먹는 거라든지 쌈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. 여긴 진짜 하나도 안 먹어가지고 재천이가 이제 와 이것도 내 거다, 와 저것도 내 거다, 와 이러면서 막 먹고, 여름이는 이제 여기 봤다가 여기 봤다가 하면서 아니 이 사람들은 왜 아무것도 안 먹어? 왜 고기밖에 안 먹어? 쿠는 말도 안 해. 끄덕끄덕 도리도리. 말을 잃어버려가지고 아이가 언니 이 파채 좀 먹어봐. 안 먹어? 언니 그럼 버섯은? 버섯도 안 먹어? 왜? 쿠야 그럼 김치는 먹어? 이랬더니 쿠가 음 김치도 안 먹는데. 그때 옆에서 미르가 난 구운 김치는 먹어 하면 자기는 조금 다르다는 듯 자랑이라고. 근데 이때부터 뭔가 이제 심상치 않음을 느꼈지 나는. 아니 얘네들 진짜 아무것도 안 먹네. 밥이랑 고기랑 음료수만 먹는 거임. 그래서 아니 김치도 안 먹어? 그래서 나랑 여름이랑 황당해하면서 묵은 김치를 먹었어. 묵은지 김치를. 이 차로 카페를 갔는데 이때 아마 민턴이가 왔었고 쿠우가 앉아있었는데 쿠우가 아이스 초코라떼 같은 거를 시켰는데 이게 요만큼 차여져 있는 잔이었다고 봐요. 그럼 여기서 나갈 때쯤에 요만큼 정도만 먹은 걸 확인했어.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얜 진짜 뭘까? 집으로 도착하고 여름이 방송방에서 방송을 했지요. 그 여름이 방송방 아주 좋았습니다. 아주 넓었습니다. 근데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막 이 의자도 오고 이런 의자도 오고 별의별 의자가 여기 다 왔어. 다 다른 의자가. 요 자리에 앉은 게 이제 어머 밀러 신기하다 하면서 앉은 애가 이제 쿠우였단 말이지. 쿠 거기 앉고 거기 앉았으니까 여름이 facial도 쿠우가 해. 어어? 어, 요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제 facial을 이제 다 하고. 근데 쿠우가 진짜 너무 웃긴 게
자, 그러면 사다리 타기 갑니다.
도전!
사다리.
오케이.
자, 시작!
근데 이거 사장님이 보시고 진짜 얘네들 도대체 식성이 뭐지 싶겠다. 하나도 안 겹쳐.
아, 너무해. 나한테 민트 초코 스무디 음미하래. 저, 저보고 음미하라는 거 아니죠?
아니, 음미할 사람은 정해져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?
제가 아니야. 나 말고 다들 한 입씩 마시고 음미하라는 걸 수도 있잖아, 얘들아.
저희가 왜요?
저희가 왜요?
아니지 아니지. 밍턴이가 잠깐 이쪽으로 와가지고 자기 생강차 좋아한다고 하면서 좀 많이 마셔준 거야. 원래 재천이가 저 쿠한테 민트 초코 스무디를 시켜줬단 말이지. 근데 재천이는 민트 초코 스무디를 좋아하는 아이여가지고 뭐 자기가 그럼 밍턴이처럼 먹어주겠다 이랬는데 아, 아시다시피 이제 재천이라는 아이는 또 소식가이기 때문에 음료수도 얘네가 미르, 쿠, 재천이가 음료수도 좀 늦게 먹어요. 그래서 먹어주긴 먹어줬는데 이제 밍턴이 망치는 먹어주지 못한 거지. 그래서 쿠가 바로 옆에를 쳐다보자마자
너는, 너는 왜 이렇게 누가 많이 마셔줬어? 재천아! 재천아! 저 옆집에서 계속 마셔줬는데 너는 왜?
와, 쿠 눈 돌았다. 쿠, 쿠 눈 돌았다.
재천아!
우리 이거 끝나고 나서 재천이가 쿠 여태까지 했던 발언들을 꾸역꾸역 생각해보면서 나 쿠의 가면을 가장 빠르게 벗길 수 있는 방법을 알았다. 그건 바로 먹을 걸 주는 것이다. 내가 식고문을 하는 거냐고 그랬지. 쿠가 옆에서 재천아 이거는 정말 고문이었어. 근데 나는 쿠가 힘들어할 줄 알았어. 왜냐면 아이스 초코라떼도 이만큼 남기는 아이였기 때문에. 아무튼 다들 이거 다 먹고 나서 너무 배불러가지고. 이러고 나서 아침에 내가 너무 일찍 일어난 거야. 저 한 일곱 시 반쯤에 일어났거든요. 더워서 깼는데 고양이가 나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임. 그래서 어! 만져달라고 해가지고 만져줬어. 이렇게 쓰담쓰담. 몇 시간 정도 있으니까 이제 쿠가 와가지고 너도 일어났구나. 일찍 일어났네. 난 고양이 때문에 깼다고 하니까 자기도 고양이들 때문에 깨가지고 쿠가 자기 고양이들이랑 같이 자고 싶다고 혼자 거실에서 잤거든요. 혼자 거실에서 잤어. 그 여기 전기장판 있는데 혼자서 잤어, 쿠가. 그래서 자기도 애들 고양이 때문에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쓰다듬어 주느냐고 잠이 깼대 이렇게 막 해주느냐고 일어나자마자. 그러고 이제 식사 메뉴 정하는데 여름이가 뭐도 맛있고 뭐도 맛있고 뭐도 맛있고 뭐도 맛있는데 막 도끼는 돈가스 좋아하지 않나 막 이래. 일어나자마자 돈가스는 좀 그렇지 않을까. 나는 상관이 없는데 돈가스를 일어나자마자 못 먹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지 않냐. 그랬더니 여름이가 나 진짜 맛있는 돈가스집 알아. 너희 다 돈가스 먹을 수 있어? 이러니까 난 먹을 수 있어. 나도 먹을 수 있어. 이러길래 그럼 시키자 하고 돈가스를 시켰습니다. 근데 되게 부드러운 돈가스였어요. 육즙이 아주 보돌보돌 해가지고 낮에 돈가스를 먹고 누워있다가 또 영화관으로 갔죠.
영화는 뭐 재밌게 봤고 바로 일어나가지고 바로 화장실 갔다가 애들이랑 인사하고 저의 차를 타고 왔죠. 어떻게 어떻게 그래도 일곱 시 전에 집에 딱 도착했죠. 거의 한 이 분 전에 도착했을걸? 그 들어오자마자 바로 컴퓨터 켜고 디코에 이제 들어가니까 인터뷰하고 있더라고요. 네, 그런 일정이었답니다. 재밌었어요. 재천이 차 타고 가면서 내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. 퇴근하는 수많은 직장인들의 이제 차들을 보면서 요새 한창 집에만 틀어박혀가지고 지내가지고 잘 몰랐는데 세상이 참 이렇게 넓구나 말하면서 갔습니다.